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이준형 유튜브의 이준형입니다. 오늘 준비한 컨텐츠를 시작하기에 앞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단 두 가지, 일단 축하할 일이 있고요. 일단 한 가지는 제가 업로드 관련, 이렇게 업로드 관련해서 이렇게 공지를 좀 드릴까 합니다. 네, 일단 첫 번째 이렇게 축하할 일 두 가지는 일단 제가 방학을 했습니다. 방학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제가 일요일날 컴퓨터를 맞추러 갑니다. 제가 직접 견적으로 갔다가 컴퓨터를 맞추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그 두 개가 축하할 일이고, 이제 대부분 방송이나 편집이나 그런 것들은 이제 제 이렇게 데스크탑, 새로 맞춘 데스크탑에서 진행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공지라는 게 일단 2019년에 해당될 것 같습니다. 3월 2일, 4월 2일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해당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3월 1일부터 해서 중학교 제가 올라갑니다. 중학교 올라가는데 중학교 때는 제가 갔다 오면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시간이 된다면 그냥 계속 이렇게 이런 빈도로 업로드 하겠지만, 그렇게 안 된다고 했을 때는 제가 토요일이나 일요일날 그냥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이렇게 영상을 미리 만들어서 그냥 월요일날이나 아니면 일요일날 일관적으로 싹 다 그냥 올려드리고, 그 뒤에다가 이렇게 제목 뒤에다가 뭐 월요일, 월, 화, 수, 목, 금 이런 식으로 요일을 적어서 제가 업로드하는 방식으로 하려고 합니다. 시간이 안 될 경우에 그 부분은 일단 말씀드린 건 이렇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 제가 이제 시작하기에 앞서 제가 이제 여러 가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잠깐만요. 제가 새로운 걸 한 개 켜야겠네요. 죄송합니다. 잠깐만 주세요. 저는 잠깐만요. 좀 끌고 와야 되거든요. 잠깐만요. 얘를 갖다가 끌고 왔죠. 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네, XSP 건이었고요. 네, 제가 이렇게 짜놓은 견적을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여기서 다시 한번 간단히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 보여드리고 가고, 그리고 또 아마 그렇게 될 것 같은데, 네, 여기가 아니죠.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지금 제가 좀 떴는데 일단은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견적을 다시 한번 최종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AMD 라이젠 7 2700X입니다. 라이젠 7 2700X. 네, 이렇게 2000번대, 그러니까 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1800도 있지 않나요? 1800X도 있지 않나요? 라고 하시는데 그건 너무 비싸요. 그래가지고 처음에 들어갈 때는 그냥 라이젠 7 2700X로. 네, 2700X가 라는 게 뭔 뜻이냐, 그러니까 약간 더 좋다는 얘기예요. 2700보다. 일단은 제가 말씀드릴게요. 8코어 16thread에 젠 플러스 12나노 공정, boost clock 4.35, 그리고 base clock 3.7GHz입니다. 20메가 먹고 105W 먹습니다. 프로세서 사양은 8코어에 16thread에 base clock 3.7, boost clock 4.35, 그러니까 L2는 4메가바이트고, 그리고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 메인보드, 제가 그래도 처음 사는 게 처음에 끝판왕으로 가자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해서 그냥 이게 끝판왕은 아니겠죠. 뭐 4, 399도 있을 거고 470 그것도 있을 텐데 한 두 단계 낮은 거죠. 그러니까 그래도 좀 고급 라인에 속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잠깐만요. 못 보시겠다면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저거. 네, 일단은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여러분들 이 생각하는 그런 X 붙은 것들 있잖아요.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여기 소켓 구분해서 AMD, 아니 세부 칩셋 봐야죠. 죄송합니다. 소켓 구분이 아니라 코어 형태. 근데 일단 메인보드 측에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여기 CPU 소켓 세부 칩셋 있죠. 세부 칩셋 AMD 같은 경우에 B450 그리고 B450, 350, 그리고 A320, X370, X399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제일 많이 들어가 최고라고 볼 수 있는 최고봉, 그러니까 메인보드 중에 AMD 중에 약간 최고봉이라 볼 수 있는 게 X470입니다. 네, 여튼 그 부분은 나중에 제가 바꾸게 된다면 그 메인보드를 보여드릴 거예요. 네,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기본적으로 생산 게이밍 오디오가 기본적으로 돼 있어요. SLA 그래픽을 지원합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내가 부족하다 싶으면 그냥 그래픽카드 한 개 더 꽂으면 돼요. 그러니까 메인보드를 바꿀 필요가 없어요. 네, 여튼 그렇고요. 네, 램스도 4개에 64기가까지 업그레이드 가능해요. 네, 참고로. 그리고 처음에는 제가 생각한 게 지금 삼성 DDR4 그리고 8기가 21300입니다. 그리고 조텍사의 2070입니다. RTX 2070이에요. GTX 1070이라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근데 엄청 좋아졌대요. 제가 조텍사로부터 직접 들었습니다. 직접 연락드려서 제가 이런 걸 골랐는데 이게 성능이 어느 정도냐 여쭤보니까 뭐 1070 Ti랑 비교를 부탁드렸더니 이거보다 훨씬 좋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최고봉. 네, 하여튼 여러분들, 네, 하여튼 제가 구입하는 것 중에선 최상이겠죠. 그리고 웨스턴 디지털 WD SSD를 한번 해봤습니다. 240기가짜리고요. SSD 왜 이렇게 적은 걸 하세요? 라고 하는데 하드가 2테라가 있어요. 그러니까 1테라 1테라 나눠서 뭐 방송 관련 것들은 한 가지 1테라 넣고, 그리고 나머지 뭐 게임이나 뭐 부가적인 그런 것들은 다 1테라. 그러니까 게임용 그 저장 공간 하나, 그리고 뭐 이렇게 방송 프로그램 저장 공간 하나, 그리고 240기가는 윈도우즈만 설치하는 거, 윈도우즈 10을 설치하는 용도로 쓸 거예요. 케이스는 제가 예전부터 컴퓨터 맞춤 무조건 들어가야지 생각했던 지금 L530 보시게 되시면 위쪽에 2개, 전면에 2개, 후면에 1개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총 몇 개냐면 둘, 넷, 여섯, 6개 기본 장착이 돼 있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팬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네, 하여튼 L530 들어갔고요. 그리고 시소닉이 아니라 그쪽에서 선택해 주는 거 할 거예요. 지금 파워는 신경 쓰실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파워는 소개 안 시켜드릴 거고, 뭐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시켜드릴게요. 파워는 신경 쓰실 필요가 없는데 혹시 몰라서 그냥 요거 넣었어요. 그냥 시소닉사 걸 넣었어요. 그리고 사운드 스피커 같은 경우에는 브리츠라고 하는데 아시죠? 브리츠. 네, 브리츠라는 회사가 그 음질이나 그런 부분에서 좀 좋아요. 그래서 사운드바, 원래 두 개로 나눠진 게 아니라 사운드바를 쓸 겁니다. 근데 일단 외장 사운드가 좋으면 이건 안 해도 될 거고 아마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얘가 지금 보면 아마 요렇게 다 요렇게 해서 총 가격 보시게 되시면 여기서 한 개 더 할 거예요. 쿨러 튜닝에서 한 5만원, 이거 방식은 수냉 넣고 싶은데 제 마음 같아서 수냉을 넣고 싶어요. 낮은 가격 수준으로 봤을 때, 네, 13만 5천원 이런 식으로 되는데 총 들어가는 게 37,000원 뭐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근데 수냉 쿨링 크기부터 해서 AMD 소켓으로 AM4를 지원하고 그러는 게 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저도 좀 찾아봐야 돼서. 잠깐만요. 지금 제가 찾고 있는데 잘 안 보이네요. 65,000원짜리. 죄송합니다. 제가 요런 거 들어가는 것보다는 이거는 제가 아니면 공랭 중에 그냥 제가 예전에 한번 봤던 것 중에서 27,000원인가? 요거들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를 왜 넣냐? 혹시 냉각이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사지쿨러 그냥 뭐 딥쿨4를 게이밍 400이라는 제품을 넣을 것입니다. 그래서 총 가격은 173만 2,840원이 딱 나옵니다.
지금 제가 그건 넣은 견적도 있긴 한데 가격 아마 똑같을 겁니다. 네, 하여튼 요렇게 가격이 나올 거라는 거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방송하는 것으로 하고, 끝내기 전에 제가 몇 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2019년 새해가 다가오는데 지금 2018년에 이렇게 계획하셨던 일들은 잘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저는 일단 여러분들께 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이때 2018년에 이루지 못한 일들을 2019년에 꼭 이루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제가 이렇게 2018년 잘 마무리하시고 2019년도 항상 행복한 나날들만 그리고 날들만 계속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곁에서 언제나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아가시기 전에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되고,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들이 저를 생각하는 만큼 저에게 도움이 되니 많은 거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이준형 유튜브의 이준형이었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센스입니다. 감사합니다.